안녕하세요, 정팀장입니다. 툭하면 연락 안 되는 채무자, 맘대로 하라는 채무자, 언젠가는 갚겠다는 채무자. 이런 사람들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? 날 무시하는 건가? 내가 만만해 보이나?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. 근데 슬프지만 채무자는 채권자를 무시하거나 만만하게 보는 게 맞습니다. 이런 사람들한테는 내 돈을 갚을 수 있게 자극을 줘서 내 채권을 내리에 남게 해줘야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추심하다 보면 때로는 단순하게 채무자의 말꼬리를 잡고 시비 걸 때도 있습니다. 뭘 잡아요, 날짜를. 오늘이었잖아요.
그건 알아요.
그러니까 오늘 만나기로 했잖아요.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죠.
설명하잖아요. 그래서
아, 그러니까 얘기하시라고요. 왜 소리 지르는데요?
너무 화나서요. 이거 잘 안 되니까.
뭐가 화나는데 왜 나한테 화가 나는데요?
누가 그쪽한테 화났다고 했어요?
근데 왜 나한테 소리 지르는데요? 이렇게 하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너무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채권자 입장에선 돈 못 받는 상황인데 약속을 지키게 하려면 이렇게 대응도 해줘야 됩니다. 약속을 매번 어기는데 매번 믿고 기다리고만 있으면 채권 추심이 아니겠죠. 때론 강하게, 때론 부드럽게 해야 채무자와 협상을 해서 내 돈을 계속 받아낼 수가 있고, 이렇게 한바탕 싸우고 서로 화해를 하고 나면 회수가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내 채권이 다른 채권보다 더 깊이 내리에 남기 때문이죠. 다만 법 테두리 안에서 해야 되고 그 선을 넘게 되면 추심의 방향을 이룰 수 있어요. 추심의 목적은 돈을 받기 위함이란 걸 잊으면 안 됩니다. 얼마 전에 채무자가 눈에 멍이 들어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다른 채권자한테 맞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경찰에 신고까지 했다고 하는데, 이렇게 법적인 선을 넘게 되면 오히려 악효과가 나서 나중엔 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채권 추심은 형사든 민사든 법적 지식과 경험 그리고 노하우를 갖고 대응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어떤 채무자의 경우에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돈을 못 갚는 경우가 있죠. 이럴 때는 채무자의 말을 1시간이든 2시간이든 계속 들어줘야 될 때도 있어요. 그래야 속 마음이 풀리기 때문인데요. 대부분 채권자와 채무자가 만나게 되면 채권자가 하소연을 하죠. 내가 돈 빌려줬을 때 너 나한테 뭐라고 했냐? 언제 갚겠다고 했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냐? 끝에는 언성만 높이고 당장 돈 언제까지 내놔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마 채무자는 다른 채권자에게도 똑같은 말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. 채무자의 빚은 채권자 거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하지만 채권자가 채무자의 말을 들어주는 건 쉽지 않죠. 저도 제 돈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
그래서 저 같은 추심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에게 위임을 하고 추심하는 게 현명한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채권 추심은 이 사람이 돈을 언제 어떻게 빌려갖고 언제 갚겠다고 했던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을 언제 어떻게 갚겠다는 건지가 중요한 건데요. 채무자의 채무 상태, 신용 변동 상태, 최근 통장 개설 여부, 그리고 가정환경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요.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채무자의 정보가 내 머릿속에 있고 그걸 바탕으로 채무자한테 강하게 아닌 부드럽게 스킬을 갖고 대응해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채권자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사람 내가 사기로 고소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유를 여쭤보면 민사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사기로 고소해서 압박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 무턱대고 고소만 한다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고소장을 접수하고 경찰관 배정되고 채권자 채무자 조사받고 검찰에 넘어가고 하는 과정이 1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고, 형사사건은 민사사건을 별개로 두기 때문에 자칫 돈을 준 게 대여금이나 투자로 된다면 채무자는 무혐의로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시간만 낭비하기 때문에 차라리 민사를 먼저 진행하시다가 채무자 조사 과정에서 사기 입증을 찾는다면 그때 형사 고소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. 요금을 못 내서 콜센터에서 전화로 추심하는 채권 추심과는 다른 개념으로 추심을 하는 거고요. 저희 추심업체에서 추심을 하게 되면 일반 분들이 추심하는 것과는 방식부터 다르게 출발합니다. 채권 추심은 기다리기만 하면 회수는 어렵고요. 왜 자꾸 약속을 안 지키지? 이런 의구심이 들 때 추심에 들어가야 됩니다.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